백 명을 교육하면 몇 명 정도 이 실제 운영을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그래도 한, 한 반 정도는 하지 않나요?
오십 명? 아, 그러시구나. 저는 실제적인 데이터가 있는데 한 명입니다.
네.
그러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사십 대부터 어떻게 육십 대 분들을 잡냐? 이제 육십 대 분들이 그럼 유튜브를 보냐?
네.
이거부터 사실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육십 대 분들이 유튜브 보는 비율이 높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오늘은 전문가를 모시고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영광미디어 장영광 대표님을 만나러 왔고요.
네.
저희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게 솔직히 참 어려워요. 이게 재미도 있어야 되고 뭔가 유익한 정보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제가 나름 열심히는 했거든요.
아, 맞습니다. 유익도 해야 되고.
참 쉽지 않은데 이 유튜브 채널 영상의 컨텐츠 방향성을 좀 컨설팅을 받고자 이 대표님을 제가 만나 뵈러 왔고요.
네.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저희 또 하나 숙제가 있습니다.
네.
저희 제품을 하나 좀 드셔보시고 <laughs> 예, 예, 예.
아, 네. 네. 어, 네. 많이 먹습니다, 이거.
저희 브로리코 예, 많이 드시죠?
네네네.
예.
이거 물 없이 먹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 약으로 생겼습니다.
예.
네.
정제형이고 이건 제가 들고 갈 테니까.
네. 어, 네네.
저희 고객센터에서는 이거 물로 먹으라고 항상 안내를 해드리긴 하는데,
아, 맞습니다. 예. 만약 물 없을 때가 더 많아가지고
예, 저는 이렇게 씹어 먹거든요.
그 차에서 이상한 비타민 먹느니 요거 먹는 것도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졸릴 때. 저는 이 그 브로리코 몇 번 봤는데 유튜브도 보고 녹색으로 약간 tone and manner를 잡으셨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저희가 이 브로콜리다 보니까 좀 연두색 쪽으로.
네. 네. 그 신이 내린 선물 중에 몇 개가 양파, 브로콜리, 그 다음 계란, 식초, 생강, 요 정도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어. 아, 식초요? 아, 그런, 어.
그래서 그거는 정말로 무조건 많이 먹을수록 좋다라고 생각하고 많이 정말 슈퍼푸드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 맞지 않나요?
아. 맞아요.
그죠?
브로콜리는 좀 유명하죠. 이제 타임지에서 선정한 슈퍼푸드.
그죠? 어, 네. 가족 중에 한 분이 강원도에 계시는데 브로콜리를 생산하세요.
네네. 아, 그러세요?
한국에서.
그 뭐지? 친척분 중에,
네, 친척분이, 예, 강원도에 계신, 사실 어렸을 땐 모르고 먹었어요. 근데 맛있진 않잖아요, 솔직히.
음.
그냥 먹으면.
그쵸, 그쵸. 맛은 없죠.
근데 이 식감, 그리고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
건강해지는 느낌으로 먹는 거죠, 브로콜리는.
네. 그래서 처음에 브로콜리 먹었을 때는 와, 이거 나무 먹는 느낌이다. 나무 한 그루 같잖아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먹다 보니까 어, 꽤 괜찮다라는 생각 많이 하게 됐었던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니 진짜 제 주변에도 많이 먹고 계시고 저도 먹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네.
브로콜리를 맨날 삶아서 먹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게 있죠.
정말로 운동하고, 좀 운동하고 먹는 약간 이런 걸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는 사실 그 백 퍼센트잖아요, 거의 관련된 게.
음, 네.
예.
어, 추출물이랑 이제 메가당 해가지고 뭐 이렇게 만드는 거죠.
네. 네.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방향이 너무 어려워서 사실 그쪽으로 좀 컨설팅을 받고자 오늘 인터뷰를 왔어요.
네. 음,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유튜브를 시작하신 것만으로도 그 엄청난 인류가 달에 발자국을 찍었듯이 그만큼 어려운 건 맞아요.
아, 아, 그 정도인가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어떻게 하면 더 빨리 갈까? 어떻게 하면 달의 뒷면으로 갈까? 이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쵸.
아, 시작은 했다.
그 발을 찍는 과정이 저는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시고요.
네.
특히나 이제 한 기업의 대표님이 유튜브를 찍는다. 이거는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컨텐츠 고민을 하신다는 거는 저는 달을 이제 어떻게 개발할까 이 고민이지, 거기까지 가는 거에 대한 이미 왔다 갔다 하는 건 다 끝냈다. 저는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
왜냐하면 저도 유튜브 강의도 하고 있고 컨설팅도 많이 하는데 백 명을 교육하면 몇 명 정도 이 실제 운영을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
본인의 돈이든 뭐 타인의 자본이든 활용해서 백 명이 있다면.
어? 그렇게 좀 의지가 있어서 컨설팅이나 교육까지 오시는 분들이면 그래도 한, 한 반 정도는 하지 않나요?
네. 네네네. 네. 오십 명? 아, 그러시구나.
네.
저는 실제적인 데이터가 있는데 한 명입니다.
아, 백 명 중에 한 명만 하세요?
정말입니다. 정말입니다. 이미 하고 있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와서 제가 아, 이렇게 좀 컨셉을 나눠서 아시죠?
네네.
또는 어떤 식으로 아시죠? 라고 하면은 한 명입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런지 저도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아. 네네.
첫 번째는 뭐 절실함도 있겠죠. 근데 그런 뭐 감정적인 부분을 빼고 구체적으로 데이터화할 수 있는 부분을 하면 첫 번째는 비용이죠.
네.
예를 들면 컨텐츠를 기획하는, 편집하는 비용, 올리는 비용, 또 이걸 마케팅에서 퍼뜨리는 비용 대비 과연 수익이 나오느냐.
음.
그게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쭉 못 하시더라. 두 번째는 아, 내가 이거 찍는다고 내 경쟁자들이 욕하지 않을까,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뭐라 하지 않을까, 이거 장벽을 또 못 뛰어넘는.
음. 아, 그쵸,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저는 가장 큰 장벽인데, 제가 이 대표님의 그 컨텐츠를 봤을 때는 충분히 다 뛰어넘으셨다. 왜냐면 우선은 뭐 비용적인 부분은 아이지씨 코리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수익 모델과 추후에 매출을 준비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당장 오늘 찍어서 내일 오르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장기적인 투자가 지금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영상을 봤을 때 이거는 비타민 쪽에서 나올 수 없는 <laughs> 족구를 갑자기 배우고 <laughs> 전화를 하고, 보통 비타민 영상들 어떠냐?
네. 네? 아, 좋고요. 예, 아.
굉장히 딱딱하죠. 의사 선생님들이 나오시거나 원샷이죠, 거의 다.
네네.
의사 선생님 나오거나 성분을 얘기하거나 그런 영상 필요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맞아요.
저는 불필요하다는 게 아닌데 필요한데 지겹죠.
네네.
내가 모르는 용어니까 외계어.
네, 좀 귀에 잘 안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금 뭐 백으로 본다면 오십일은 분명히 넘었다. 이제는 속도만 내실 때다.
아, 속도를 어떻게 될까요?
에, 에 근데, 근데 그거 이제 충분히 말씀드릴 건데, 지금 하고 계신 것 자체가 저는 어마어마하신 거다.
<laughs> 예, 네.
정말로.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구체적으로 얘기 나눌 거는 앞으로 어떤 컨텐츠 기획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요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컨텐츠를 그러면 저는 브로콜리 관련된 컨텐츠 또는 이 브로리코 관련된 컨텐츠가 사실 굉장히 많이 떠오르거든요.
네네네. 아, 그래요?
네.
추천을 좀 해주시면은.
네, 왜냐면 이제 저는 출판을 했던 경험이 있어서 강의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결국에 강의는 한 1시간이면 알려줄 거를 어떻게 하면 팔 주로 늘리느냐의 <laughs> 싸움이거든요.
네네.
사실 그 태권도, 태권도를 봤을 때 태권도도 사실 한 달이면 다 배울 수도 있어요.
네.
일 장부터 뭐 태극까지.
아, 네.
근데 그걸 하얀 띠, 노란 띠, 빨간 띠, 푸른 띠, 검은 띠로 나눠놓는 건 상업적인 부분도 들어가지만 태권도가 태권도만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그 안에 있는 정신.
어떤 인성과 그쵸, 그래서 저는 이 컨텐츠도 대표님이 바-, 원하시는 방향, 목적성이 딱 하나 있다면 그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러 형태로, 어떤 분들은 귀가 더 맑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눈이 진지한 거 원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자극적인 거 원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되게 조용한 컨텐츠를 원할 수도 있고, 그걸 다 해보시라는 거죠.
네네. 음. 네. 아, 그쵸. 음. 아, 다 해보라고요?
네네네.
아.
지금 혹시 하셨던 컨텐츠 중에 조회수 가장 높은 거 대략 어떤 게 있나요?
어, 쇼츠로는요, 엠지 세대가 혈당기를 찬다?
네. 음.
이런 콘텐츠가 있었어요. 그, 그, 그 민재원 약사님 인터뷰였는데, 예, 엠지 세대가 혈당기를 찬대요.
어, 엠지 분들이. 아, 예.
다이어트를 위해서. 그게 쇼츠로 이제 만든 건데, 실제로 그게 어쨌든 조금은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그
본인의 혈당을 모니터링하면서 본인 건강, 예, 음식을 조절하는.
음식을 조절하시고.
그게 쇼츠로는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왔고요. 그냥 이제 롱폼 콘텐츠라고 하잖아요.
네.
뭐 십 분, 뭐 팔 분, 십오 분 이런 콘텐츠로는 지금 제일 많이 나온 게,
제가 아까 봤을 땐 전화 인터뷰. 그게 한 이, 이만, 이만에서 한 삼만 정도까지도 나오셨더라고요.
아, 전화 인터뷰. 네, 그거는 근데 원래도 좀 인기가 있긴 했는데 저희가 좀 영상을 알리기 위해서 광고를 좀 태운 조회수, 조금 조회수가 좀 추가가 돼서 그렇고.
아. 근데 저는 광고를 태워도 안 보는 <laughs> 영상이 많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그, 그건 높긴 하더라고요.
네. 지속성. 아, 궁금해 하신 것 같아요.
지속성이 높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의 분들한테도 분명히 보내셨을 거고, 일부는.
뭐 그거 외에는 이제 노인 영양. 아무래도 저희 브로리코TV 자체가 저희 기존 브로리코 제품, 브로리코 정기배송 고객분들한테는 지속적으로 좀 알려지다 보니까 주 타겟이 사오, 육십 대예요.
네네. 네. 관심을 가질 만한 여력과 나이가.
뭐 비타민이든, 예, 그래서 영양제 쪽으로 그분들이 많이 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 노인 영양 쪽이 조금 높게 나오셨어요.
음, 그러시면 이제 아까 쇼츠에서는 엠지 분들인데 사실 그분들이 혈당기를 찬다고 브로리코를 드시진 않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당장 넘어오긴 어렵잖아요.
그쵸. 그분들은 사실 부모님한테 사드리는 거 말고는 직접 잘 안 드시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그리고 사실 브로리코의 그 효과 중에 다이어트 효과는 많이는 없잖아요.
네. 사실 예, 그 브로콜리의 좋은 성분을 특허 추출한 이 이상 얘기하면 이제 과대광고로 걸리는데.
그쵸. 네.
<laughs> 예, 예,
그러면은 결국 영상 조회수는 높지만 쇼츠는 그거는 실질적인 회사의 이익과 회사의 추후 방향성과는 크게 영향은 없잖아요.
예. 네. 그렇긴 하죠.
예.
이제 약간 이제 그분들이 많이 보시는 거는 사실 크게 수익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 이건 아니긴 하죠.
이십, 삼십 대가 많이 본다고 해도.
네.
그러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사십 대부터 어떻게 육십 대 분들을 잡냐. 이제 육십 대 분들이 그럼 유튜브를 보냐?
네.
이거부터 사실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육십 대 분들이 유튜브 보는 비율이 높을까요?
어, 높지 않아요? 근데 기본 안드로이드 폰에 유튜브 어플이 기본적으로 있어서 조금 높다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굉장히 높습니다.
네.
왜냐면 이십 대 분들 할 게 많아요.
아.
인스타 해야죠, 스레드 해야죠, 틱톡 해야죠, <laughs> 블로그 해야죠. 그러다 심심하면 유튜브 넘어오는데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사실 블로그 읽기에는 이렇게 읽어요.
아.
이렇게 정말로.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그 찾기가 어려워요.
필요하시죠.
그래서 유튜브로 해놓고 들어요 그냥.
네. 아, 들으시는구나.
예, 제가 많이 저희 부모님한테도 제 유튜브를 안내해 드렸더니 저걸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에어팟을.
아, 들으시려고?
네, 갤럭시인데.
아.
아니 제가 쓰던 게 있으니까 드렸어요.
예, 예.
근데 진짜 쓰세요? 제가 이랬거든요. 충전해놓고 맨날 쓰더라고요.
어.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옆에서 배, 봤어요. 어떻게 하시는지.
네.
물론 뭐 종교가 있으시니까 종교적인 것도 들으시지만 다른 컨텐츠도 나오면은 들으시더라고요.
네네. 아, 그러시구나.
계속. 그러면서 가끔 보시고.
음. 음.
그러니까 아, 육십 대 분들은 이제 어떤 눈으로 읽는 것보다 들으시거나 보시는 거. 그러니까 화면도 나이가 큰 걸 보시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유튜브도 크게 읽을 수는 없으니까 소리를 듣더라. 그럼 분명히 육십 대 분들의 니즈도 있을 거다.
아. 아, 네.
칠십 대 분들도 저는 굉장히 높습니다.
아.
제가 유튜브 채널 키워본 결과 그분들이 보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볼 게 없어요.
아.
집에 가서 애들은 이제 다 떠났죠.
네네네.
강아지 보는 거 한계가 있죠.
네네.
그러다가 친구들하고 더 미래에 대해서 얘기 나누시긴 이제 과거를 추억을 계속 정리하실 때니까.
그쵸. 추억을, 그쵸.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만한 친구가 없다는 거죠. 저는 영양제를 만약에 진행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분명히 육십, 칠십 대 분들은 타겟이다. 백 세까지도.
아, 백 세까지도.
네.
워낙에 또 요즘에 장수하는 시대니까.
예. 그래서 타겟은 굉장히 잘 잡으셨다. 이 유튜브 컨텐츠로 잡으시기에는.
그분들이 좋아할 콘텐츠. 저희 채널 방향 자체가 지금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영양제 회사라고 해서 너무 저희 영양제 막 성분, 네, 그런 거보다는 저는 좀 이렇게 재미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고객분한테 전화해서 섭외도 좀 해보고 회사랑 관련이 있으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 브로리코 매거진으로 이제 막 저희 약사분, 의사분 인터뷰도 해보고 이제 중간에 그런 게 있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오, 맞습니다. 봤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기부를 하는 단체가 있어요. 이제 시흥의 비전하우스라고 저희가 기부를 하는 단체다 보니까 제가 직접 한번 몸으로 노동력으로 봉사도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가서 봉사도 해보고 이제 그 사무국장님이랑 인터뷰도 해보고 최근에 이제 하다 하다 영양제만 챙겨 먹어서는 안 된다, 운동도 해야 된다, 건강을 위한 거니까 저희 저희 예.
음, 어, 그쵸. 그쵸, 그쵸. 러닝이나 뭐, 뭐, 운동이나 이런 거 필요하죠.
그죠. 그거에서 예전처럼 그렇게 안 하잖아요. 건강하려면 저희 거 무조건 챙겨 드셔라, 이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운동이 더 중요하다.
그쵸.
그래서 제가 족구도 배워보고 이제 제가 아시는 분인데 호신술도 가르쳐 주시다 보니까 몸을 지키기 위한 호신술도 좀 배워보고 이런 컨텐츠를 했는데 그 재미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다음 컨텐츠의 방향이 또 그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고객분들 그리고 저희 어떻게 보면 저희 영상을 많이 봐주시는 분들의 그쪽에 선호하는 쪽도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네. 만약에 육십, 칠십 대 분들이 이 영상을 주로 보는 층이다. 대표님은 이제 유튜브 주인이시니까 통계를 보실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유입량과 이런 거를. 근데 그럼 그분들 족구를 과연 하시, 시작하실 수 있는 나이신지, 그분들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이것도 체크를 하시면은 그 족구라는 그 컨텐츠가 좋기는 하지만 조금 더 좋은 건 걷기나 요가나 그런 것도 가르쳐 주신 분도 있어요.
맞아요. 음. 아.
네 발 걷기 아세요 혹시?
네 발로 걷나요?
네 발로 걷는 그런 프로그램이 제주도에서 되게 유행이에요. 예, 또는 맨발 걷기 이런 거는 사실 육십, 칠십 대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
아, 그래요? 맨발 걷기?
그러니까 이런 거를 더 효율적으로 걸으려면 어딜 가야 되는지, 또는 그런 분들 나만 걷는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 모셔서 한 두세 분 모셔서 같이 얘기 나누면서 걸으면서 약 드셔보니까 정말 변화가 있냐, 없으면 뭐 어떤 거랑 같이 드셨길래 그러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누면 아마 좋은 컨텐츠가 또 나오지 않을까.
어. 네. 아, 되게 감사합니다.
예. 예.
되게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네, 요즘 맨발 걷기가 굉장히 유행입니다. 정말로.
맨발 걷기, 네발 걷기.
맨발 걷기가. 그래서 요즘 산에는 그런 게 써 있어요. 맨발로 걷지 마세요, 제발.
아, <laughs> 아, 너무 맨발로 걸으시니까.
너무 많이 걸으니까, 너무 맨발 걷고 화장실에서 발을 다 씻으시니까.
아, 그 화장실이구나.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육십, 칠십 대 분들 등산 좋아하실 거잖아요.
아,
그리고 또 애완견 좋아하실 거고.
아, 저 그렇죠. 네, 아, 네.
예, 왜냐면 자녀들이 나가니까. 저는 애완견 키우는 수요층이 높아지는 게 이십, 삼십 대가 아니라고 봐요.
음.
왜냐면 돈이 없어요, 이십, 삼십 대는. 그 애완견이 쓸개골이라서 다리가 만약에 하나 무릎뼈가 약간 그렇게 되잖아요. 고치는데 삼백만 원이래요. 이십, 삼십 대가 그걸 과연 견딜 수 있을까?
엄청 비싸죠.
못 견디니까 그럼 왜 자꾸 이 인구 늘어날까?
어, 네.
이 연령대 높으신 분들이. 예, 그쵸.
자녀분들을 이제 독립시키고.
예, 나 안 키워 안 키워 하는데 한번 키워보면은 정말 그 반려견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거든요.
저는 귀여울 것 같긴 해요.
예, 그리고 강아지가 왜 몇만 년 동안 인간하고 같이 살았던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네. 네.
좀 그런 컨텐츠랑 약간 겸하면은 좋지 않을까.
네네네.
유명한 대통령분들 모시고 강아지 컨설팅도 해주고 동시에 약도 소개해드리고 강아지도 먹을 수 있나요?
네. 아, 네네네. 아, 이게, 이게 브로리코 펫이 있습니다.
어, 그래? 오, 그건 몰랐네요.
네, 반려견용이 있어요.
그럼 같이 먹으면 되겠네요.
아, 네네.
같이 오래 사면 되죠.
그쵸, 그쵸. 본인은 브로리코 액티브 드시고, 이제 반려견한테는 브로리코 펫.
네. 네. 왜냐면 부모님들이 항상 아이들 위해서 돈을 쓰잖아요. 저는 애완견도 먼저 죽는 걸 원하진 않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슬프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그게 거의 자녀를 떠나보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안 키워봤는데.
사실 저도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못 키우겠어요.
음.
너무 조금 슬플 것 같긴 한데 이 얘기도 좀 안 하려고 해요.
아,
왜냐면은 키우시는 분들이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또 슬퍼하시니까 그런 얘기 좀 안 하려고 하는데 저는 그래서 조금 시작을 못 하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컨텐츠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애완견, 반려견, 반려묘 뭐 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시는 것도 좀 굉장히 좋다.
아, 네네네. 음.
그분들이 좋아하시는 거니까.
아, 누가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아니면
아, 아니, 아니, 대표님. 이거 무조건 댓글 달아주시면 임영웅 콘, 콘서트 <laughs> 무조건 드립니다.
아, 그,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드릴 거잖아요. 이런 거 못 구하세요. 아이지씨 코리아 대표님이신데 어, 이것도 안 되면은 네, 유재석도 그렇게 백만 원 내는데 우리 아이지씨는 천만 원 내야 된다.
저희 관계자분 연락 좀 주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laughs> 본사 대표님 천만 원, 백만 원 꼭 쏘십시오.
컨설팅이 점점 산으로 가요. <laughs>